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엄청 빨리 돌아왔죠? <laughs> 요즘 영상을 많이 올리고 있네요. <laughs> 아, 오늘은 또 다름이 아니라 어, 제가 Z 플립 영상을 찍었잖아요. 근데 거기에 댓글에 음, 받은 상품을 또 <laughs> 리뷰하라고 <laughs> 써있는 거예요. 사실 저는 리뷰어가 되려고 생각하진 않았지만 음, 여러분들의 찾아갈 수 있는 하나의 매개체가 된 것 같아서 오늘도 <laughs> 어, 언박싱 하려고요. <laughs> 아, 오늘도 언박싱을 할 건데 제가 뜯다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<laughs> 박스를 이렇게 살짝 열었어요. 어, 그래서 근데, 어, 안 연 것처럼 해, 해놓고 다시 열어볼게요. 하하. 짠! 이게 어디 건지는 모르겠는데 디오바코 에어프라이어 삼 점 오 리터짜리네요. 이렇게 아버지가 이렇게 포장, 이, 그, 원래 택배로 붙여주시려고 했는데 제가 꾸역꾸역 들고 서울까지 왔습니다. 왜냐면 바로 이제 고구마도 쪄먹어야 되고 그러니까 막 택배 기다리고 싶지 않더라고요. 근데 그냥 택배로 붙일 걸 그랬나 봐요. 고구마를 아직 못 쪘습니다. 이제 개봉하고 내일 쪄먹어야겠어요. <laughs> 일단은 뜯어 열어볼게요. 이렇게 여니까 이렇게 스티로폼이 돼 있더라고요. 이거는 사용 설명서인데 음, 되게 좋다. 여기 막 온도도 적혀있고. 음, 괜찮은데요? 음, 모르겠고. 꺼내볼게요. 아, 무거워. 짱 무거워. 손목이 너무 아파요. 옆으로 치울게요. 짠! 이거 비닐 벗길게요. 오, 오, 새거 새거.
아, 스티로폼이 바닥에 널브러지면 안 되는데. 네. 포장은 되게 잘 돼 있네요. 근데 스-, 스크래치가 있을 수 있나? 그러네. 뭐, 상품인데. 음. 조금 뭔가 스크래치가 있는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으면서도 같은 느낌이랄까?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냥 깨끗이 벗길게요. 어우, 새거. <laughs> 아이고야. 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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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렇게 열려요. <laughs> 음, 혼자 자취하면서 해먹으면 딱 좋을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아주 너무 적절하게 저한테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아니 근데 누가 친구 찬스냐고 그랬는데 진짜 친구 찬스 아니고 어머니가 전기그릴을 뽑으셨어요. <laughs> 거기에 제가 조금 보태서 음, 갑자기 세탁기가 울리네요. <laughs> 그냥 거기에 조금 에어프라이어 주면 안 되나? 한 것뿐인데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오늘도 언박싱 영상을 <laughs> 잠깐 찍어봤는데요. 뭐 별거 없어요. 여기, 여기 타이머, 그 다음에 이거 온도 맞추고 여기 온도별로 몇 개 이렇게 써있네요. 그리고 이거 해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간결했죠? 오늘은 이거 그냥 무편집으로 올려도 될 것 같은 느낌이랄까? <laughs> 리뷰 영상을, 어, 연달아서 이렇게 찍을 줄 몰랐어요. 원래는 아이패드를 왜 사게 됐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따로 올리려고 했는데 자꾸 이제 급하게 올려야 되는 영상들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그 아이패드 산 이유에 대해서 찍은 영상을 못 올렸어요. <laughs> 어, 제가, 어, 시간이 되면 그것도 편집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에어프라이어 리뷰 <laughs> 아직 사용은 못 해봤는데요. 작동 잘 되겠죠?
제가 고구마 찌는 거 만약에 영상으로 찍어서 옆에다가 이렇게 뒤에다가 이렇게 붙여놓아 볼게요. 쓸 때는. 음. 아무튼 오늘은 에어프라이어 리뷰였습니다. <laughs> 다들 오늘도 좋은지 하시고요. <laughs> 내일도 좋은지 하시고요. 항상 좋은 날 되세요. <laughs> 아무튼 저는 이제 가볼게요. 여러분, 안녕. 고구마 두 개를 이렇게 찔 거예요. 이거 백팔십 도. 팔십 도. 그다음에 삼십 분을 돌려줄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소리가 들리는데 되고 있는 거겠죠? 아, 꽉 안 닫았구나. 어, 불이 들어왔어요. 이제 되기만을 기다리겠습니다. 다 돼서 꺼내볼게요. 잘라보겠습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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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익었다. 나 방금 꺼냈는데 꺼내는 영상 안 찍혔네. 말도 안 돼. <laughs> 먹어볼게요.
그래?
음.
바로 멀리 느껴지니까 어 뭐지? 딱 이러고 맞아. 아 궁금해.
잘 익었어요.
그랬는데 아 진짜 내가 그 있었는데 할머니가 오늘 화장실에서 노래를 부르는 거야. 무슨 노래 부르는 거였어? 야, 매번 노래였어. 그거는 진짜 기로 보인 거 아니야? 졸라 그래서 내가 진짜 찐 당황해가지고.